안녕하세요, JS카입니다. 자, 이번 신고 차량은 토레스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스위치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이게 완전 순정틱하게 원래 세차 때 나왔는 것처럼 이렇게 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 스위치는 지금 나오는 KF4 카니발 스위치인데, 카니발 스위치는 원래 요 스위치만 있습니다. 요 테두리가 없어요. 자, 원래 요게 이제 뒤에서 밀어넣고 이제 볼트로 쪼는 식인데, 요 테두리를 금형을 떠서 이렇게 할 수 있게 개조를 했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순정으로 바로 이렇게 작업이 안 돼요. 이 작업이 좀 어렵고 배선 같은 거 다 개조를 해야지 이제 이런 식으로 됩니다. 당연히 배선 또 여기서 이렇게 와서 문 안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넘어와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다가 구멍 내서 하는 것보다 일이 두 배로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예쁘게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하다가 잘못되면은 이 도어 트립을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주 저도 정말 조심해서 이렇게 예쁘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메모리 시트는 순정처럼은 안 되고요. 일단은 타서, 자, 지금 살짝 뒤로 물려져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은 이렇게 앞으로 와요. 올라오죠. 앞으로 당겨지고 시동을 끄면, 자, 뒤로 좀 물려집니다. 뒤로 이제 이지 액세스 기능이라고 해서 타고 내릴 때 편리하게 시동 끄면 뒤로 당기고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당겨집니다. 자, 그냥 on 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전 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끄면은 다시 뒤로 이지 액세스 기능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메모리는 시동을 건 상태에서, 자, 앞으로 오죠. 그리고 조절을 하고 난 뒤에 세팅 누르고 1번 누르면 삑삑 소리 두 번 납니다. 그리고 또 조절을 하고 세팅 누르고 2번 누르면 또 이제 2번에 이제 조절이 되겠죠. 그러니까 두 명이 앉는 포지션을 조절하는 게 이제 메모리 시트입니다. 자, 그래서 시동 걸고 뭐 2번이나 1번을 눌러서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미등 켜면 이렇게 불까지 이렇게 예쁘게 하얗게 들어오고요. 앉은 상태에서 손을 뻗으면은 바로 이렇게 1번, 2번을 바로 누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시동을 끄게 되면은, 자, 뒤로 쭉 빠지죠. 빠지고, 이렇게.
이렇게 편리하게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메모리 시트를 작업하기 위해서는 시트를 분해 후 원래 있던 모터를 다 교체를 해야 됩니다. 모터를 메모리가 되는 모터를 교체를 하고, 그리고 메모리를 이제 제어하는 이제 모듈을 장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니발 스위치로 배선 다 이제 작업을 해서 문짝 띄고 해가지고 이제 예쁘게 이렇게 시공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대신에 이거는 시트만 메모리가 되지 이 사이드 미러 각도 조절은 안 됩니다. 당연히 사이드 미러도 메모리가 되는 사이드 미러가 있고요, 안 되는 미러가 있는데 이거는 순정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뭐 어떻게 순정 저것도 같이 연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후불 카드입니다.
지금 제가 앉는 자세인데, 자, 요 자세에서, 자, 지금 이 토레스 같은 경우는 백미러가 옆으로 많이 길어요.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녹화, 충격 감지 녹화, 이 가능하십니다.
많이 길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렇게 지금 보는 것처럼 차체 살짝 보이고 이렇게, 예, 보이는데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제가 조금 앞으로 한번 당겨 볼게요. 자, 만약에 이렇게 당겼다. 자, 지금 이렇게 당겼는데도 뭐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예. 자, 지금 제가 후진 뒤로 가고 있습니다. 뒤로. 자, 뒤로 갖고 다시 앞으로. 예. 자, 이 정도 차이 나죠? 자, 이렇게. 자, 뒤로 가고. 자, 만약에 이제 사모님하고 키 작으신 분하고 이제 본인이 키가 커서 이제 뒤로 좀 많이 물린 상태다. 근데 그렇게 해서 조절을 해도 굳이 뭐 백미러까지 이렇게 조절이 안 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옆으로 길기 때문에 옆에 잘 보여요. 사각지대가 잘 보입니다, 이게. 자, 지금 보셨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조절이 안 돼도, 예, 이 토레스 백미러가 이 와이드로 옆으로 깁니다. 그래서 뒤에가 아주 잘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사이드 미러까지 안 돼도 이 시트만 메모리만 돼도 뭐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얘기해 드렸지만 이게 메모리 되는 전동이 안 나옵니다. 사이드 미러가 메모리가 되는 전동이 있어야지 그걸 통으로 교체해서 뭐 이렇게 개조를 할 수 있는데 지금 그렇게는 안 되고요. 만약에 된다고 해도 이 백미러 다 바꾸고 가면 돈이 엄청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만 하셔도, 예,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공하는 거는 2시간 반에서 한 3시간 정도 걸립니다. 자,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제가 빠른 시공 가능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전화로 유튜브에 댓글 달지 마시고 전화로 문의 주시고, 저하고 또 상담도 해야 되니까 꼭 전화 주시고, 예, 아니면 문자로 문의 주시면은, 예, 이렇게 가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꼭 캡처해서 보내세요. 자, 이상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